건강을 디자인하라 건디ROY입니다. 오늘은 덤벨 레터럴 레이즈 어깨 운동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운동 부위는 측면 삼각근이 되겠습니다. 양발을 바닥에 어깨 너비만큼 벌리고 고정해서 섭니다. 양손을 손바닥이 몸쪽을 향하도록 중립그립으로 덤벨을 잡습니다. 가슴 흉곽을 들고 상체의 반동을 사용하지 않고 덤벨을 양옆으로 들어올려줍니다. 최고 지점에서 잠시 멈춘 후 중량을 버텨주면서 천천히 내려줍니다. 호흡법은 들어올릴 때 숨을 내쉬고 내려올 때 숨을 들이마셔줍니다. 어깨의 양옆 측면 삼각근에 집중할 수 있는 운동입니다. 덤벨을 양옆으로 던진다는 느낌으로 최대한 측면 삼각근에 집중합니다. 측면 어깨는 면적이 넓어 어깨를 넓게 해주는 데 도움이 됩니다. 어깨 관절에 가해 무리가 가지 않는 지점까지 들어 올려줍니다. 무릎을 살짝 구부리고 자연스럽게 엉덩이를 빼주어 코어를 안정화시켜줍니다. 덤벨을 몸의 측면으로 그대로 들어올려주고 승모근 개입을 최소화합니다. 팔꿈치는 살짝 오에서 십오 도 정도 구부려서 고정하여 부담을 줄여줍니다. 덤벨 팔꿈치, 어깨의 위치가 일직선상에 가깝게 놓이면 최대의 저항을 느낄 수 있습니다. 프레스 동작과 함께 실시해주면 더 넓은 어깨를 만들 수 있습니다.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